안녕하세요. 방구석 심리분석가입니다. 이번 주 방송된 나는 솔로에서 영식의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 역대급 퍼포먼스였습니다. 이십삼 기 광수는 진작에 넘어섰고 제 생각엔 사 기 영철도 넘은 것 같아요. 남규홍 피디 참 복도 많네요. 이런 심신미약의 사람들이 제 발로 찾아와 주니 얼마나 신날까요? 오늘은 영식의 눈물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영식의 눈물은 감동적인 사랑의 표현이라기보다는 연애 경험 부족, 집착, 감정 조절 실패의 결과물에 가까워요. 저렇게까지 울어야 할 이유가 있었나요? 마치 시상식에서 상을 받기 위해 일부러 감정을 극대화하는 배우의 연기처럼 보이기도 했어요. 영식은 옥순의 가벼운 플러팅 한마디를 운명의 신호로 받아들인 것으로 보여요. 별 보러 가자는 말 한마디에 그는 이미 자신이 선택받은 남자라고 착각했고 마음만은 결혼식장까지 갔죠. 옥순이 일 퍼센트의 가능성은 있다고 말했을 때 마치 백 퍼센트의 확신을 받은 듯 행동했어요. 아니, 일 퍼센트는 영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잖아요. 공무원 시험 어떻게 붙은 거예요? 그냥 가벼운 호감의 표현이었을 뿐인데 이를 운명적인 신호로 해석하며 자기 혼자만의 세계에 갇혀버린 거죠. 영식이 미성숙하게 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본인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만 집중했다는 점이에요. 마치 폭주 기관차 같죠. 옥순이 거절하는 분위기인데도 끝까지 감정을 폭발시켰습니다. 혼자 고백하고 울고 매듭 짓는 일 인극을 해버린 겁니다. 연애는 상호작용인데 영식은 스스로 만든 판타지에 상대방을 강제로 끼워 맞추려 했어요. 눈물까지 보이며 옥순아 미안해를 반복한 장면은 정말 압권이었죠. 사랑 고백이 아니라 법정에서 선처를 호소하는 피고인처럼 보일 지경이었어요. 본인이 피해자인 척하면서 상대방을 죄책감 들게 만들려는 감정적인 압박으로 보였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데 너도 나를 받아줘야 하지 않겠어? 라는 심리를 유도한 게 아닐까 싶어요. 이는 사랑이 아니라 감정적인 조종에 가까워요. 연애는 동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눈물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상대에게 죄책감을 주면서 강제로 감정을 이끌어내려 하는 건 정당한 관계가 아닌걸요. 물론 옥순에게도 책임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마음에도 없으면서 무의미한 플러팅을 남발한 부분은 상대방을 오해하게 만들 수 있는 요소였어요. 모든 남자에게 선택받는 인기녀가 되고 싶은 마음이었겠지만 옥순의 무책임한 태도가 영식의 착각을 더 키운 셈이죠. 저는 방송을 통해 스토커의 탄생을 실시간으로 보는 기분이었어요. 영식이 자신을 두고 나는 키도 작고 잘생기지도 않았다고 말하는 중에도 연애에 대한 기대치는 하늘 끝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연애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상대방의 감정을 읽는 것도 아니고 상황을 파악하는 것도 아니면서 욕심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능력은 없는데 욕심만 많은 건 가장 위험한 조합이에요. 나에겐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지만 넌 나를 좋아해야 해 라는 태도를 가졌다면 결과는 뻔합니다. 연애는 감정과 감정이 맞닿아야 하는 건데 영식은 일방적으로 감정을 던져놓고 상대가 그걸 받아주길 강요한 꼴입니다. 본인의 감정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경쟁자 탓, 환경 탓, 옥순 탓을 하며 불만을 터뜨렸어요. 하지만 연애는 공평한 경쟁이에요. 다른 남자들이 노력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 옥순이 최종 선택권을 갖는 것도 당연한 건데 이걸 마치 자기만 피해자인 것처럼 호소하더라고요. 영식은 오로지 자기 감정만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영식의 태도라면 연애는커녕 썸도 제대로 타기 어려울 거예요. 감정을 조절할 줄 모르고 자기 감정만 내세운다면 상대방은 부담을 느끼고 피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런 영식에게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살면서 아무도 없었을까요? 한편으론 이해도 됩니다. 그 누구도 감정 폭발 머신과 엮이고 싶지 않으니까요. 영식이 진짜 연애를 하고 싶다면 우선 감정 조절부터 배우고 상대방의 감정을 읽는 연습을 해야 해요. 그게 안 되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감정과잉 상태로 남들에게 부담을 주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기회에 본인의 태도를 돌아보고 제대로 된 연애를 배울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봅니다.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백 퍼센트 연애 실패 확정입니다. 그리고 영식의 동료 여직원분들이 이걸 보신다면 절대 영식에게 의미 없는 친절을 베풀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